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침마다 약 챙겨 드셔야 하고 병원비는 점점 늘어나는데 연금은 한정돼 있고 병원이나 요양원을 알아보려 해도 이게 내게 유리한 건지 불리한 건지 헷갈리실 때 많으시죠? 저희 옆집에 사는 이정의 어르신도 그러셨어요. 무릎 수술을 하신 뒤로 요양병원에 계셨는데 매달 본인 부담금만 삼십오만 원이 나가니까 아들이 엄마, 이거 정책 조금만 알아봤으면 십만 원 이상 줄일 수 있었어요 하면서 속상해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나만 모르고 손해보는 거 아닌가 걱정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바로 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구월 이후에 달라질 노인 정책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이게 다 확정적으로 바뀌는 건 아니고 현재 정부와 지자체가 논의 중이거나 시행을 앞둔 제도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건 예시이고 개인 상황이나 지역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먼저 장기요양보험 이야기를 해야겠죠. 장기요양보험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노인분들이 요양 서비스가 필요할 때 나라에서 일정 부분 비용을 대신 내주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구월 이후에 이 보험의 수가, 즉 서비스 비용 기준이 조정될 예정이에요. 보험료율도 달라질 수 있고요. 예를 들어 지금은 하루에 방문 요양 서비스 한 번 받으면 본인 부담금이 약 일만 이천 원이라고 치면 조정 후에는 일만 오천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만큼 서비스의 질을 높이겠다는 의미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본인 소득이나 재산 상황에 따라 감면 혜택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꼭 제도 변경 이후에 내가 어떤 등급에 해당하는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지자체별 노인복지 조례가 점점 강화됩니다. 쉽게 말해 시청이나 구청에서 우리 동네 어르신들을 위해 이런 제도를 해봅시다 하고 새로 만드는 규칙이에요. 어떤 곳은 어르신 정책 참여단을 만들어서 실제로 정책 결정 과정에 어르신들이 의견을 내실 수 있게 하고요. 또 어떤 곳은 디지털 돌봄 서비스라고 해서 어르신 댁에 센서를 설치해 이상이 생기면 바로 연락이 가도록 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도봉구에서는 스마트 돌봄 서비스 덕분에 박민수 어르신이 집에서 쓰러지셨을 때 빨리 발견돼 큰 위기를 넘긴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런 건 지역마다 차이가 크니까 반드시 본인이 사시는 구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장기요양기관 지정갱신제가 올해 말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됩니다.
지금까지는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이 한번 지정되면 계속 운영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일정 기간마다 재심사를 받아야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시설의 서비스 질이 떨어지거나 운영이 불투명한 곳은 갱신이 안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 같은 이용자 입장에서는 더 좋은 시설을 선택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는 거죠. 반대로 시설을 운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겠지요. 마지막으로 복지용구 예비급여 제도가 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어르신들이 집에서 쓰실 수 있는 기저귀, 센서, 보청기 같은 복지용품을 나라에서 지원해 주는 건데요. 지금은 시범 사업으로 진행 중인데 내년에는 본사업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이정의 어르신 같은 경우 보청기 한 쌍을 구매하는데 백이십만 원이 들었는데 예비급여를 통해 절반만 내고 해결할 수 있었어요. 이런 게 본사업으로 전환되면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보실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누가 유리하고 누가 불리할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도를 잘 챙겨서 신청하시는 분들이 유리합니다. 그냥 기다리시면 아무 혜택도 못 받으세요. 반대로 재산이나 소득이 높으신 분들은 감면 혜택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안 될 거야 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꼭 본인 상황에 맞는 지원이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럼 실제로 어떻게 신청할까요? 장기요양보험 같은 경우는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방문하시거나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필요한 서류는 주민등록등본, 건강보험증, 의사소견서 같은 게 있고요. 지자체 조례로 지원하는 건 보통 주민센터에서 간단히 신청 가능합니다. 이거 너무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동사무소마다 상담 창구가 따로 있어요. 제가 드리는 팁은 이겁니다. 서류 준비하실 때 무조건 복사본을 여러 장 만들어 두세요. 어르신들 서류는 여기저기서 자주 요구하거든요. 한 번 발급할 때 삼 부 정도 챙겨 놓으시면 시간과 돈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한 줄로 정리하자면 이겁니다. 구월 이후 달라지는 정책 꼭 확인해서 나에게 맞는 혜택은 챙기자. 안 하면 손해다. 여러분, 작은 정보 하나가 매달 십만 원, 이십만 원 차이를 만듭니다. 꼭 챙기셔서 불필요한 지출은 막으시고 생활에 여유를 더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정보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저장하기 꼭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다음 정책 바뀔 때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